이제 본격적으로 김미선 벨리댄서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부채 쫙 펴야지. 웃어요. 얘들아 웃어라. 표정.
수업 중인데요. 큰 대회를 앞두고 있는 만큼 웃음기 없이 진지한 분위기입니다.
셋, 쫙 펴. 둘, 빠바. 둘, 빠바. 둘, 셋. 펄 펴. 셋, 넷. 엔딩 안 맞아. 하나, 둘, 셋. 펜벨 들고 와봐, 얘들아. 얘들아, 펜벨 필 때 얘가 완전히 딱 펴져야 돼. 자꾸 시작할 때 이만큼 이렇게 접혀 있어. 네. 어? 쫙 펴, 이렇게 다. 완전 다. 펴져서 이렇게 돼 있어요. 완전히 딱 펴져, 이렇게. 뒤에 손으로 받쳐, 이렇게. 흔들어봐. 네, 다섯, 더, 혜준아, 더 흔들어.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경험이 많은 그녀.
하나, 둘, 앞에 보고 봐봐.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눠줍니다.
한 줄로. 오른쪽 왼쪽 차이가 있지. 왼쪽 더 흔들어. 시작. 하나. 부채가 쫙 펴져야 되는데 딱 받쳐서 손으로 힘있게 딱 잡아주지 않으면은 흔들어야 되잖아요. 흔들 때 아무래도 느슨해가지고 부채 자체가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무대에서 그렇게 하게 되면 되게 지저분해 보여요. 트레이닝을 많이 해서 손목 스냅으로만 가지고 예쁘게 날리는 게 가장 포인트예요. 야, 요거 주의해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준비.
무대 위의 아름다움은 노력 끝에 갖는 법이죠. 제자들의 손끝, 발끝, 동작 하나하나에 영혼을 불어넣기 위해 열심입니다. 그녀의 열정에 제자들 역시 빠른 속도로 실력이 향상되는데요.
엉덩이 세게 쳐, 골반. Up, up, 셋, 넷, 하나, 둘. 하나.
가르치는 사람도 배우는 사람도 열심이기에 사무실 한켠은 그 결과물들로 빼곡히 채워져 있습니다. 크기도 모양도 다양한데요.
이제 한번 상을 받으면 순위에 상관없이 학생들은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또 동기부여가 돼서 몇 배를 또 연습하고 노력하고, 그리고 이제 그 모습을 옆에서 보는 다른 학생들도 덩달아 다 이제 분위기가 으쌰으쌰 열심히 하는 분위기가 돼요.
그런데요, 스승인 김미선 벨리댄서의 기분이 더 좋아 보입니다. 제자들 자랑이 한참 이어지는데요.
제가 춤을 출 때는 그냥 저 혼자의 기쁨이잖아요. 혼자의 행복이고. 근데 누군가를 가리켜서 그 가리킨 학생들이나 뭐 회원들이나 무대에 올라가는 걸 볼 때는 또 거기서 또 수상하는 걸 보거나 더 발전해가는 걸 보는 과정이 훨씬 더 행복하고 기쁨도 두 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니, 더 보여줄 게 남았나요?
제가 작년에 중국의 대회에 티토 쉐이프라고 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남자 벨리 댄서예요. 이제 이분이 중국에서 King of Oriental이라는 대회를 여셨는데 여기에 이제 제가 마스터로 초청이 돼서 다녀왔어요. 한 1년에 4-5군데 5, 6개국 정도를 뭐 해외 마스터로 해서 심사나 워크숍을 하러 이제 가요. 그래서 그때마다 항상 이렇게 예쁜 기념품처럼 <laughs> 인증서처럼 이렇게 예쁜 패드를 받아옵니다.
해외 교류도 잦은 김미선 벨리댄서. 세계 벨리댄서들과 소통하며 끊임없이 발전합니다. 세계인의 박수와 찬사를 불러일으킨 그녀의 공연 영상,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디너 갈라쇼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솔로 이제 공연을 한 건데 디너쇼다 보니까 아무래도 호텔이고 앞에 관객들이 이렇게 공연장 형식으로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원형 테이블에 디너쇼로 앉아 있는데, 그래서 되게 분위기는 공연장보다는 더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의 이제 공연이었어요. 좀 특이하죠. 슈미를 하면서 이제 슈미가 계속 이제 골반으로 떨림, 흔들림을 진동을 주면서 거기에 이제 골반은 계속 움직이는데 상체 가슴 동작이나 가슴을 딱딱 끊어주는 이런 테크닉을 섞어서 하는 그런 테크닉 동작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타블라를 치는 남자 그 뮤지션이 나와요. 그 타블라 음악에 맞춰서 추는 드럼 솔로라는 장르예요. 그래서 북소리에 맞춰서 이렇게 몸을 많이 움직여주는 슈미 동작이나 이런 탁탁 끊어주는 동작들이 많이 들어가는 드럼 솔로라는 장르인데, 이거는 이제 tongue shimmy라 그래요. shimmy 중에서도 이제 보통 우리가 상체나 하체만 쓰는 shimmy를 생각을 하시는데 tongue shimmy라 그래서 혀로 내는 shimmy예요. 호텔이다 보니까 디너쇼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분위기도 하다 보니까 되게 춤을 추는 저도 되게 즐거웠고 보시는 관객분들도 되게 즐겁게 보셨어요. 기억나요. 되게 재밌게 공연했던 것이.
열정 가득한 움직임에 보는 것만으로도 몸이 들썩입니다.